안녕하세요. 저 디핑소스라는 회사 대표 맡고 있는 김태훈이라고 합니다. 뭐 대표 스타트업이라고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저희 지금 일 년 겨우 넘어간 초기 회사입니다. 예. 아, 예, 제목하고 비슷한데 살짝 다, 뭐 단어 몇 개 정도는 약간 내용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. 아무튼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그 제가 그렇게 유명한 회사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소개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그 예전에 그 모바일 컴퓨터 비전 스타트업 올라웍스라고 하는 회사 공동 창업해서 연구소장하고 씨티오 하다가 인텔에 exit 해가지고 예, 이천십이 년부터 쭉 인텔에 있다가 인텔에서 뭐 에이아이용 뭐 가속기 하드웨어 디자인 이런 거 좀 하다가 작년에 나와서 이제 데이터 쪽에 굉장히 큰 이슈를 겪었습니다. 먼저 회사에서. 그래서 나와서 창업을 해서 지금 일 년 조금 넘었고 열두 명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저희 디핑소스는 작년 유월에 설립된 회사고요. 지금 열한 명 엔지니어, 한 명 디자이너, 지금 아직, 아직 사업 개발 쪽이 없어서 지금 뭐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저희가 하고 있는 주 목표는 이제, 아, 여기도 나오는구나. 예, 안전하게 사용 가능한 데이터를 만들고 공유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예, 설립하자마자 바로 원천 기술 가지고 특허 출원했고, 지금 미국 특허까지 뭐 여러 개 지금 등록, 아니, 등록 직전 출원해놓은 상태입니다. 바로 엔젤 투자, 시드 투자 받았고, 예, 페이스북 accelerator 있다가 지금 뭐 팁스 선정되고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 받고 지금 디비스타즈까지 최근에 선정돼서 지금 여기 지금 자리에 발표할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. 예, 지금 뭐 이거는 원래 동영상인데 굳이 동영상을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스마트 시티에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는데 제가 그 아무래도 배경 쪽 그 분야가 컴퓨터 비전 이런 쪽이다 보니까 얼굴 인식 이런 쪽, 보통 이제 저랑 같은 동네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이런 거 상상합니다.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다 누군지 맞추고 뭐하고 뭐 하는 건데, 이게 비전 쪽 연구하는 사람들이 보는 어떤 장난감으로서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지나가는 거 그냥 모든 카메라만 들이대면 다 나옵니다. 정보가 뭐 이 사람이 누구고 어디 살고 뭐하고 어제 뭘 했고가 다 나오는 아주 이상적인 거고, 이게 독재국가의 왕이 봤을 때도 정말 매력적인 물건인데, 문제는 이게 스마트 시티가 저랑 같은 분야 쪽에서는 그냥 이거랑 거의 동일시되고 있습니다. 뭐 아까 앞에서 다른 분들이 훌륭하게 소개, 훌륭하게 소개시켜 주셨던 뭐 안전을 위한 뭐 시뮬레이션 이런 것들은 거의 관심사가 아니고 저희 동네에서는 그냥 이런 겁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중국에서는 아주 꽤 많은 뭐 항저우나 상하이 이런 데서는 거의 현-, 거의 완성 직전 상태에 이르렀고요. 이게 데모 영상이 아니라 뭐 처음 보는 외국인만 누군지 모를 뿐이고 이 사람이 이 도시에 다음에 들어올 땐 맞힙니다. 뭐 아마 제가 지금 상하이에 가면 누군지 맞힐 겁니다. 중국에 몇 번 갔다 온 적이 있으니까요. 거의 이런 시스템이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는 게 지금 문제인데, 이게 지금 중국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나라도 퍼지고 있습니다. 근데 웹에서 제가 검색을 쭉쭉 해볼 때는 몇 년 동안 계속 나오는 얘기인데, 얼굴 인식 저런 기술들이 스마트 시티에 가져올 가치 그러고 나오는 것들 보면 보통 이렇습니다. 범죄 발생 전 조기 방지, 그러니까 범죄자를 미리 인식하겠다는 뜻이고요.
잃어버린 사람을 찾는다. 이건 굉장히 좋은 기능으로 보입니다. 특히 뭐, 예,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. 근데 굳이 누군지 몰라도 찾을 수 있습니다. 추적하면 되니까요. 똑같이 따라가서. 공적인 행사 보호, 첫 번째랑 똑같습니다. 뭐 테러를 방지하겠다는 의미고요. 사건 조사 다 도움되고, 보안구역에 뭐 누구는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이거 인식해서 뭐 관리하겠다. 네 번째는 도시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람 관리할 수 있다. 근데 이 view들을 보면 전부 다 뭔가를 컨트롤하는 어떤 입장에서의 view입니다. 가치들을 제공하는 것들이. 그리고 이것들을 보면은 그 꼭 얼굴 인식을 위해서 지나가는 사람, 행인들, 여기 사는 사람들 수천만 명을 다 얼굴을 알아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은 딱히 아닙니다. 보면은 이를테면 뭐 잃어버린 사람 추적 이런 거는 어느 장면에서부터 시작해서 정말 여러 개 카메라를 쭉 따라가서 추적만 하면 되는 거고, 이런 범죄 방지는 사실상 뭐 누군지 알면 도움은 되지만은 뭔가 이상행동 감지로 미리 찾을 수도 있고 다른 방법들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얼굴 인식을 깔고 가는 걸 가정을 합니다. 비전, 컴퓨터 비전 쪽 사람들은. 그리고 도시에 있는 모든 이런 어떤 행동들을 다 기록하고 언젠간 분석한다라는 가정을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중국도 중국인데 캐나다 토론토에서 그 Sidewalk, 그러니까 구글의 어떤 계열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예. 구글에서 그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가 여기에 헤드급으로 알고 있는 사람인데 privacy advisor로 돼 있긴 한데 실제로 헤드급으로 알고 있습니다. 한 작년인가 그만뒀습니다. 이 사람이. 난 도저히 이걸 감당을 못하겠다. 여기서 뭘 하려고 그랬냐면은 신호등, 뭐 휴지통, 아니면 뭐 길에 있는 뭐 signboard 이런 데마다 다 카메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을 다 찍고 이 사람이 뭘 하는가 이런 것들을 죄다 기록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언젠가 구글이 뭔가를 할 계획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공격을 계속 받았습니다. 수년 동안 이걸 시작할 때부터 뭐 캐나다 정부랑 그냥 쌍으로 계속 공격을 받다 보니까 이 사람이 감당을 못하고 그냥 나가버렸습니다. 이 사람의 그 나가면서 제시했던 내- 그 제기했던 내용이 뭐 이런 거죠. 뭐 동의 없이 개인정보들이 죄다 무작위로 대량으로 수집돼가지고 사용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된다. 어떻게든 이거는 뭔가 납득할 만한 이유를 만들 수가 없다. 이렇게 된 거고, 지금 이게 스마트 시티도 스마트 시티지만 저 제가 주로 있는 뭐 machine learning 에이아이 이런 쪽에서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. 최근에 뭐 당연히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쪽에 예. 어, 들어오는군요. 예. 에이아이 쪽에서는 대량의 데이터가 필요하고, 근데 작년에 잘 알고 계시듯이 개인정보보호법 지디피알을 시작으로 뭐 중국도 비슷한 법을 시행을 했고, 미국의 뭐 씨씨피에이 이런 식으로 계속 개인정보법이 강화되고 있습니다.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열심히 뭐 지나가는 사람들 얼굴 지우고 뭐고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하는데 어쨌건 이걸로는 답이 안 되고, 최근엔 개인정보보호법을 넘어서 심리적 이슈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샌프란시스코에서 얼굴 인식이 금지됐다는 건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주변에 캘리포니아 주변 도시 뭐 어디지? 뭐, 어, 뭐 오클랜드 이런 데들에서도 덩달아서 얼굴 인식 기술이 금지되고 있는 추세고, 최근에 이제 또 보스턴, 아예, 아예 반대쪽에 있는 보스턴마저도 이제 얼굴 인식을 못 쓰는 분위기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한 달 전쯤인데, 아, 두 달 전쯤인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연구용으로 이렇게 모아서 공개하던 얼굴 dataset이 있어요. 한 천만 장 들어있는데 연구용으로. 그것도 그냥 슬그 지워버렸습니다. 은근슬쩍. 개인정보 이슈에 휘말려가지고 계속 공격을 받다가 이제는 연구용이라고 해가지고 뭘 좀 넘어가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굉장히 좀 반응이 안 좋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기존에는 뭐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해서 뭐도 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막 그랬는데 지금 위기에 처한 얼굴인식 시장만 삼조 원짜리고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아직까지는 뭐 그런 블랙박스 영상 가지고 학습하고 그러는데 보행자 얼굴 찍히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도 지금 좀 문제가 좀 있고 좀 이런 분위기입니다. 이게 다시 돌아와서요. 아까 스마트 시티 그 토론토로 돌아오면은 이 프라이버시 헤드가 그만둘 때 남겼던 사직서에 있던 편지 문구인데 이렇습니다. 그 개인 식별 가능한 데이터가 데이터 소스에서부터 비식별화되지 않는 이상은 별 수 없다 라는 게 이 사람 주장이고, 실제로 이렇게 받아들여집니다. 저희가 그 리테일 매장들하고 뭐 좀 해보는 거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좀 해보면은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카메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천장에. 카메라에서 찍은 영상이 이 건물을 나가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합니다. 법적으로. 그러니까 이게 법으로 되냐 안 되냐는 별개의 문제인데 원본이 어딘가 갔다. 사람이 아무도 안 보고 그냥 클라우드에서 계산만 하는데도 그 행위 자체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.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 사람은 관뒀고요. 지금 분위기가 대략 이렇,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런 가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 시티 아니면 이런 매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카메라가 아예 익명화돼서 데이터를 만들면 어떻게 되는가, 저희는 이런 접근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 사진은 아마존고, 그리고 최근에 공개됐던 월마트의 어 뭐 인텔리전트 리테일 두 가지입니다만, 천장에 보시면 이 까만 거 하나하나가 다 카메라고요. 요 안에 무슨 장치가 좀 들어있긴 합니다. 요 안에 한층 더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월마트도 요거 하나하나가 다 카메라입니다. 실제로 대충 보면은 거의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깔려 있는데 매장 하나에 한 오천 개에서 만 개 정도 있다 보시면 됩니다. 이 많은 데이터가 죄다 이걸 찍어가지고 어디론가 보냅니다. 그러면 이들의 주장은 물건만 찍는다지만 사실상 그럴 리가 없죠. 카메라 view를 봤을 때도 그렇고 이 많은 사람들의 실데이터가 어디론가 갔을 거고, 이게 만약에 도시 전체에 깔린다면 어떻게 되는가, 이런 이슈가 당연히 생기는 거죠. 예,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이런 겁니다. 기-, 밑에 파란색 파이프는 일단 제쳐두고요.
기존에 이렇습니다. 카메라가 원본 영상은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암호화돼서 저장돼야 되고 얘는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. 무슨 뭐 살인사건이 났다 그러면 검찰에서 나와서 조사해서 건드리겠지만 아카이브돼서 아무도 못 건드리고요. 사람이 보는 데이터는 여기서 모든 움직이는 픽셀 하나라도 있으면은 블러를 탁 걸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가 전달되는데 아까 보셨듯이 이런 오천 개, 만 개 카메라를 사람이 볼 리가 없습니다. 절대 불가능하겠죠. 이런 이슈 때문에. 어디론가 보내는데 거기서 문제가 있죠. 저희가 접근하는 거는 얘를 뭔가 알 수 없는 형태로 만들어서 보내고 얘가 분석 가능하다면 어떤가 합니다. 요걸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저희가 창업한 딱 가장 큰 코어 기술은 이겁니다. 데이터를 저희는 이렇게 만듭니다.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좀 컨트롤할 수 있는데 절대로 누군지 못 알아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데이터를. 근데 이 데이터 특징은 뭐냐면은 기존에 뭐 얼굴 인식이든 뭐 사람을 찾든 뭐하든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얘가 들어가면 얘랑 아웃풋이 똑같습니다. 존재하는 알고리즘에 들어가도 똑같이 작동을 하고요. 얘를 가지고 뭐 사람을 찾고 뭐 하고 하는 알고리즘을 학습을 시킨 다음에 그냥 여기에 사용하면 됩니다. 이게 저희 핵심 기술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데이터를 난독화해서 못 알아보게 만들면서 개인 식별 정보를 지우지만 머신러닝 기능, 그, 그 기술에 그대로 사용 가능한 데이터로 만들어주는 이런 익명화 기술 요겁니다. 그리고 절대로 원본으로 못 돌아갑니다. 암호화 복호화가 아니라 단방향 인코딩이라 절대로 못 돌아가기 때문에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. 저희는. 그리고 이제 같은 기술을 뭐 이미지, 비디오, 오디오, 텍스트까지 다 씁니다. 뭐 텍스트는 뭐 요즘 그 ad 쓰는 뭐 애기어 같은 걸로 바-, 바뀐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를 저희가 실시간에 돌아갈 만큼 빠르게 추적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요걸 카메라에 넣는 것들을 좀 자-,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자율주행 영상 같은 경우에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람 얼굴 번호판 다 없어지는 거고요. 뭐 누군지 보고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. 실질적으로는. 예. 뭐 대충 이렇습니다. 작동하는 거 보면 원래는 문자 인식기 만든다 그러면은 원본 영상 가지고 학습하고 이거를 실데이터로 돌려서 문자 맞히고 이런 구조인데 저희는 데이터를 못 알아보게 만들어 놓고 이걸 사용하게 하고요. 그럼 누구든 간에 이걸 기존에 쓰던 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학습시키면 배포하면 원래 쓰듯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저희 뭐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완전한 익명화에 해당해서 실제로 뭐 별 문제 없다는 내용인데 스킵을 하고요. 저희 요걸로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지금 몇몇 그 카메라 제조사들 중에 top tier들하고 지금 그 다음에 아니면 카메라용 칩 만드는 제조사들 뭐 이런 데들하고 지금 같이 작업하고 있어가지고 기존 카메라에다가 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요 새로운 카메라 파이프를 좀 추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요게 만약에 완성이 돼서 시장에 나오면은 이제 뭐 익명화된 카메라들을 가지고 뭐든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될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부가적으로 뭐 이런 이미 존재하는 데이터들 이렇게 좀 바꿔주는 비즈니스 좀 하고 있긴 한데 주력은 아니고요.
세 번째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데이터 특성을 이용해가지고 기존에는 데이터 마켓이 데이터 마켓이 소유권을 사람으로부터 가져간 다음에 파는 구조였는데, 저희는 데이터를 필요한 요청의 용도에 맞춰가지고 딱 못 알아보게 바꿔서 잠깐 빌려주는 이런 형태 구조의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기존 시장에서 뭐 기존 이런 데이터 시장 규모가 워낙 좀 크긴 한데, 저희는 이걸 on-demand 형태로 하는 형, 그 이런 데이터 마켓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아마 올해 하반기쯤부터 이제 좀 오픈하기 시작을 할 텐데요. 굉장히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이터를 쓸 수 있게 그렇게 할 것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마치 발-, 저희 소개였고요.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요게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예제가 요게 이제 저희가 만들어서 배포할 예정인 얼굴 인식용 데이터입니다. 이것만 보면 절대 누군지 모르지만 머신러닝한테 이 얼굴과 이 얼굴이 같은 사람이냐 아니냐 오엑스 문제로 계속 학습을 시키면은 그 알고리즘은 사람 얼굴 두 개가 같다 아니다 판정하는 기능을 갖게 되고, 그럼 실제 상황에서 이런 게 딱 들어왔을 때 등록된 사람이냐 아니냐 이런 걸 맞히게 되는 겁니다. 정확도 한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이 정도 기존 알고리즘 그대로 보장할, 보존할 수 있게 되고요. 예, 여기까지가 저희 하고 있는 비즈니스인데 이걸로 아마 스마트 시티 이런 데 좀 활용할 수, 할 수 있을 걸로 예, 기대가 돼서 오늘 소개를 드리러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